어차피 위치에서 만나는 코스입니다.
야, 여기 타면 안 하지.
아, 이거 거미줄 또 걸렸네.
아, 정말?
키가 커가지고.
<laughs> 거미줄.
거미줄은 나한테 다 걸린다니까. 지금 버스 확실히?
자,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앞으로 500m가 깔딱이에요. 이제부터. 저기 보면은 저기 빨간색 뭐 녹색이 있는데 저기 무슨 뜻이냐면 빨간색은 힘든 구간, 녹색은 편한 구간이에요. 사실 이제까지 1km도 뭐 힘든 구간은 아니었는데 하여튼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저 위에 녹색은 그만큼 더 편하겠죠. 이제 깔딱일 거예요.
아, 위에까지는 못 가게 해서 출입 제한으로 돼 있고.
예, 저기서부터 이제 출입 제한 구역이고.
상도 천천히. 회원님.
그거 맞아. 그거 달아서 그거 막 치고.
난이랑 얘 누가 더 나 맨날 까먹어.
어리다고. 난이가 77인 것 같아. 난이가 근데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여.
그건 했다.
아니, 걔는 원래 말하는 스타일 때문에.
말하는 게 아줌마 스타일이잖아.
아, 그랬어 언니.
어지러워 죽겠어. 어지러워요.
아니야.
장갑 안 줬으면 어쩔 뻔했어.
내 말이
나도 한번 갖고 와야지. 집에 많은데.
진짜.
예, 예.
꼬물꼬물거리네.
좀 길게. 그 선명한 이미지 좀 되잖아, 이거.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온 거야. <laughs>
저희가 주차장.
반짝반짝. 아, 좋다.
지금 보면은 이게 분화구예요, 분화구. 그래서 화산이 이렇게 빵 터진 건데, 이걸 저기 항공사진 같은 거 보면은 위에서 딱 보면은 분화가 이렇게 터진 게 다 보여요.
아, 여기, 아, 이게 구멍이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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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분화구구나, 여기가.
가?
저쪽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전에.
많이 잘 폈네, 이제.
아, 진짜 철쭉.
이건 진달래. 진달래 저울자야.
오, 시원하다. 그냥 장관이네.
나 먼저 올라가 있을게.
그래.
펜션을 빌리려면 다시 들어갔다 서귀포로 또.
거기 구멍 3개 뚫어져 있고.
아, 거기 봄에 가야 좋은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꽃이 좋다고 하던데, 근데 어제도 갔는데,
그 벚꽃 완전, 완전 유명해, 거기.
아, 몰라가지고.
야, 그거 입장료 4,000원이더만.
<laughs>
저는 2,500원이었다는데, 작년인가. 근데 주차가 1시간 반.
삼성열 구멍 3개가 너무 인위적이던데?
응. <laughs> 인위적은 아니야. 옛날부터 입장해가지고.
고씨, 양씨, 부씨.
양씨, 부씨.
응.
어우, 시원하다.
이게 딱 이렇게 지금 좀 진달래는 5월 초예요.
아, 아,
6월 초 철쭉.
이미 졌단 얘기네?
이미 진 거죠?
그렇지. 진달래는 졌고 철쭉은 이제 철쭉 피는 거야 지금.
갈라 그러네.
붙어. 이쪽 보고. 이거 뭐 이쪽 보라고.
됐어.
다 왔네, 이제.
시원하다.
다 저기 보이잖아, 이제.
시원해.
아래에서 내려다보던데 우리 걷고 있는 거야, 이제 우리가.
참.
괜찮아, 편집이야.
맞아.
이거 봐봐.
아. 와. 자, 여기를 배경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응, 성현이가 찍어줄 거야.
좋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모자 잠깐 벗어, 시원하게. 아, 시원하다.
못 가.
아, 시원해.
갔다 와서 사진 찍고 포스팅도 찍고.
이렇게 빨아먹어. 그러면 침이 나와가지고.
나도 오이 먹고 제한 먹고 처음 보네.
제가 주차장.
아, 저기? 여기.
그럼 여기서 택시 타고 어디로 온 거예요? 이게 아닌가? 택시 타고 온 게 여긴가?
아니 저기 여기가 저기
저기서 내린 거지, 우리가. 저거 내린 거야.
내린 거.
아, 내린 데가 저기구나.
예.
깨끗하면 쫙 다 보이잖아요. 재밌더라고요.
맞아. 재미 들리면 안 돼.
재밌게 놀다 가세요.
예, 좋습니다.
그냥 넣으면 돼요?
예, 넣고 지퍼만 쳐. 이게 옛날에 다 구상나무 군락지야, 이거 보면. 그냥 다 죽었지, 다. 다 죽고 있잖아, 지금.
왜 죽은 거야?
저기 지구 온난화로 더워져가지고.
옆에 나무들은 왜 안 보여요?
아, 그냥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꺼번에 죽은 게 아니라. 이게 KBS 다큐멘터리로 나왔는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보이지. 드론으로 찍으면 나무들 막 쓰러져가지고 막 여기저기 막 널브러져 있어.
폭격 맞은 것처럼. 아, 이게 정상적인 살아있는 구상나무.
아, 이게 지금 살아있는 구상나무. 이게 바로 옆에 이게 죽어 있는 거고.
말라있는 거.
그치.
이쁘잖아요, 사실 색깔이. 약간 회색으로 일부러 칠해놓은 것 같아.
그렇죠.
이건 죽은 거고.
조명으로 써놔.
옛날에 군락지.
콩나무 같은 거 걸어놓고. 찍어. 우리도 찍을까?
아니, 여기 한번 가면 좋은 거.
자, 여기가 이제 윗세 오름이라는 데인데 위에 세 개의 오름. 하나, 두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 꼽혀 있는 동산 세 개.
근데 이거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한 명 한 저 먹어도 되는 물이야? 아니지, 한 방울도 안 흘리겠다는 저.
놓고 간 거야, 누가? 한 5분 동안 주인 안 오면 들고 가자.
At least most of the time. I guess some of the time, maybe none of the time. I'm happy, happy on my own.